안녕하세요 여러분, 재테크하는 남자 정영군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또 뉴스를 이렇게 저렇게 읽다 보니까 여러분 드론 아시죠? 세계 최대 드론 기업이 있어요. 이게 중국에 있어요. 중국이 잘하는 게 드론 잘 만들어요. 전 세계 점유율의 70%인가를 점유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거진 다 먹고 있는 거죠. 예, 근데 이 DJI가 홍콩 증시에 상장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. 미래에셋도 좀 미리 좀 투자를 했었고요. 근데 이 DJI가 상장이 되면 관련주를 또 찾아봐야 되겠죠. 한국에 관련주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JC현 시스템이라고 DJI의 한국 총 판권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저희가 뉴스를 보다가 DJI가 뭐 홍콩 상장을 한다, 이게 뭐 가시화 됐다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JC현 시스템을 사면 됩니다. DJI가 상장을 해서 엄청난 자금을 모아가지고 뭐 공장을 더 크게 지어가지고 드론을 더 싸게 만든다던가 아니면 뭐 마케팅을 강화한다던가 뭐 이런 식이 있으면 당연히 한국 총판인 JC현 시스템도 이익을 볼 수밖에 없겠죠. 자, 이 부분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